누구 읽고 싶어요?
응, 꼬꼬.
어, 포코. 굴착기 포코 읽어줘요? 네. 안녕, 나 굴착기 포코야. 오늘도 공사장에서 일을 하지. 같이 갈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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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도 퍼퍼, 바위도 우지꾼. 나는 아주 단단한 것도 척척 부실 수 있어. 우지꾼, 우지꾼. 윙, 윙. 삽을 퍼내. 샤르르. 맥스, 흙을 다른 곳으로 옮겨줘. 응. 친구들과 함께, 어, 레미콘. 얘는 맥스.
아야.
덤프트럭.
응.
어. 얘는 불도저. 얘는
구,
토토가 아니고 포코.
두두,
어, 포코. 얘 포코지? 포코는 포크레인이야. 토토는 견인차고 얘는 포크레인.
두두, 두두, 야야구가,
포코. 포코. 라자조자.
까구가, 꽈까구까, 꾸꾸가,
포코. 포코.
까까과,
꽉꽉꽉.
까, 어, 어,
미야오.
아우,
아오. 아오. 아옹이가, 아옹이랑 타요랑 꽝 부딪혔어? 그럼 고양이가 아야 할 텐데? 아야. 아야. 공 주세요. 아, 고마워. 다 다 샀다. 공 어딨나요, 공? 공. 주세요. 음. 이거는 형아가 서비스로 받아온 워터비즈입니다. 응? 응. 숨겼어? 응. 응. 응? 응?
우와,
엄마. 공이랑 워터비즈?
응.
야오! 나도 공놀이 할래. 공, 공, 공. 아, 재밌다. 공, 공, 공. 야옹이가 공, 공, 공 했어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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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이고, 재밌다. 어, 덤프트럭입니다. 두두. 어, 나 똥.